네, 다음 이. 청원경찰의 제복 및 무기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청원경찰의 제복. 양가로 일. 청원경찰의 제복 착용. 제복의 착용. 청원경찰은 근무 중 제복을 착용하여야 한다. 이. 제복의 착용 시기. 하복, 동복의 착용 시기는 사업장별로 청원주가 결정하되 착용 시기를 통일하여야 한다. 삼. 위임 규정. 청원경찰의 복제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양가로 이. 청원경찰의 복제. 일. 복제의 구분. 청원경찰의 복제는 제복, 장구 및 부속물로 구분한다. 이. 위임 규정. 청원경찰의 제복, 장구 및 부속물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네, 이제 행정안전부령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삼. 복제의 종류. 일. 제복, 정모, 기동모, 근무복, 하복, 동복, 성화복, 기동복, 점퍼, 비옷, 방한복, 외투, 단화, 기동화 및 방한화. 이. 장구, 허리띠, 경찰봉, 호루라기 및 포승. 네, 모든 부분을 다 두 문자 딸 수는 없겠지만 장구 부분만큼은 어, 허리띠의 허, 경찰봉의 경, 호루라기의 호, 포승의 포자해서 허경, 호포 이렇게 이 부분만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온 부분이랑 조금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복제에서 장구는 허경, 호포 이 정도는 체크하고 가시겠습니다. 다음 삼. 부속물, 모자 표장, 가슴 표장, 휘장, 계급장, 넥타이 핀, 단추 및 장갑. 다음 사. 복제의 제식 및 재질. 청원경찰의 제복, 장구 및 부속물의 제식과 같은 재질은 다음과 같다. 일. 제복. 제복의 제식 및 재질은 청원주가 결정하되 경찰 공무원 또는 군인 제복의 색상과 명확하게 구별될 수 있어야 하며 사업장별로 통일하여야 한다. 다만 기동모와 기동복의 색상은 진한 청색으로 하고 기동복의 제식은 별도 일과 같이 한다. 앞으로 이제 뒷부분은 제가 이렇게 별도에 해당하는 그 부록들을 많이 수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서 아, 뭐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그래서 별도 일에는 기동복의 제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 이. 장구. 장구의 제식과 재질은 경찰 장구와 같이 한다. 삼. 부속물. 부속물의 제식과 재질은 다음과 같이 한다. 기역. 모자 표장의 제식과 재질은 별도 이와 같이 하되 기동모의 표장은 정모 표장의 이분의 일 크기로 할 것. 니은.
가슴표장, 휘장, 계급장, 넥타이 핀 및 단추의 제식과 재질은 별도 삼부터 별도 칠까지와 같이 할 것. 네, 그래서 이제 별도의 이제 그 부록에 있는 그 그림들이 이렇게 제가 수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모자 표장, 가슴 표장, 휘장, 계급장, 넥타이 핀, 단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생겼나 이해를 돕게끔 한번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계속 회독을 반복하시면서 보시게 되면은 충분히 이제 어떻게 생겼나 뭐 기억도 나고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한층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오. 복제의 착용과 휴대. 청원경찰은 평상근무 중에는 정모, 근무복, 단화, 호루라기, 경찰복 및 포승을 착용하거나 휴대하여야 하고, 총기를 휴대하지 아니할 때에는 분사기를 휴대하여야 하며, 교육훈련이나 그 밖의 특수근무 중에는 기동모, 기동복, 기동화 및 휘장을 착용하거나 부착하되 허리띠와 경찰봉은 착용하거나 휴대하지 아니할 수 있다. 육. 부속물의 부착 위치. 가슴표장, 휘장 및 계급장을 달거나 부착할 위치는 별도 팔과 같다. 네, 별도 팔, 부속물의 위치 한번 확인하면서 이해를 도우시면 되겠습니다. 칠. 특수복장의 착용. 청원경찰이 그 배치지의 특수성 등으로 특수복장을 착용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청원주는 지방경찰청장의 승인을 받아 특수복장을 착용하게 할 수 있다. 네, 다음 양가로 삼. 급여품 및 대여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 청원경찰에게 지급하는 급여품은 별도 이와 같고 대여품은 별도 삼과 같다. 이. 청원경찰이 퇴직할 때에는 대여품을 청원주에게 반납하여야 한다. 네, 그래서 우리가 청원경찰 급여품표는 앞에서 한번 보지 않았습니까? 네, 뭐 정기, 근성의 비기, 호장, 단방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살펴봤었는데요. 청원경찰의 대여품표, 청원경찰이 퇴직할 때에는 청원주에게 반납하여야 하는 대여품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원경찰의 대여품표인데요. 내용은 허리띠, 경찰봉, 가슴표장, 분사기, 포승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핵심 두 문자 키워드는 허경가분포입니다. 허리띠의 허, 경찰봉의 경, 가슴표장의 가, 분사기의 분, 포승의 포자에서 허경가분포입니다. 네, 여러분들 방금 전에 우리가 장구 봤었죠. 복제 중 장구가 뭐였죠? 허경호포입니다. 허경호포. 여기는 허경가분포. 예, 뭐 허로 시작해서 포로 끝난다는 뭐 이런 공통점도 있지만, 여러분 이렇게 해서 혹시 장구에 대해서 문제도 나온다면은 허경호포, 어차피 대여품표에서 허경가분포를 공부할 때 허경가분포, 허경호포도 있었지 이러면서 예, 복제 중 장구 부분도 같이 공부하고 가시는 겁니다. 예, 정리를 하면은 급여품은 정기, 근성외 비기, 호장, 단방, 그리고 대여품은 허경가분포, 그리고 복제중 장구는 허경호포입니다. 네, 이렇게 핵심 두문자 키워드 확인하시면서 비슷한 거 나올 때는 어, 옛날에 공부했던 거 다시 한번 떠올리시면서 리마인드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더욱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네, 다음은 이 청원경찰의 무기 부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양가로 일. 무기 등의 휴대. 일. 분사기 휴대. 청원주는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분사기의 소지 허가를 받아 청원경찰로 하여금 그 분사기를 휴대하여 직무를 수행하게 할 수 있다. 이. 무기 휴대. 일. 무기의 대여 및 휴대. 지방경찰청장은 청원경찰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청원주의 신청을 받아 관할 경찰서장으로 하여금 청원경찰에게 무기를 대여하여 지니게 할 수 있다. 이. 위임규정. 청원경찰의 무기 휴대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삼. 무기 대여의 신청. 기역. 무기 대여 신청. 청원주가 청원경찰이 휴대할 무기를 대여받으려는 경우에는 관할 경찰서장을 거쳐 지방경찰청장에게 무기대여를 신청하여야 한다. 니은 신청 양식. 무기대여 신청은 별지 제오 호 서식에 따른다. 네, 여러분 제가 교재에 별지 제오 호 서식의 처리 절차를 예, 제가 수록을 해놨습니다. 네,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면서 참고용으로 이해하시면서 아, 이렇게 절차가 진행되는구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사. 기부 체납된 무기의 대여. 무기 대여 신청을 받은 지방경찰청장이 무기를 대여하여 휴대하게 하려는 경우에는 청원주로부터 국가에 기부 체납된 무기에 한정하여 관할 경찰서장으로 하여금 무기를 대여하여 휴대하게 할 수 있다. 네, 여러분 그 별지 제오 호 서식의 그 처리 절차를 보시면은 이 내용들이 예, 그 처리 절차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이해하는 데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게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무기관리 상황의 점검. 무기를 대여하였을 때에는 관할 경찰서장은 청원경찰의 무기관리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여야 한다. 양가로 이. 무기관리 수칙. 일. 무기관리 수칙의 준수. 청원주 및 청원경찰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무기관리 수칙을 준수하여야 한다. 이. 청원주의 무기관리 수칙. 일. 무기와 탄약의 관리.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은 청원주는 다음에 따라 무기와 탄약을 관리하여야 한다. 기역. 청원주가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았을 때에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무기탄약 출납부 및 무기장비 운영카드를 갖춰두고 기록하여야 한다. 니은. 청원주는 무기와 탄약의 관리를 위하여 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관할 경찰서장에게 그 사실을 통보하여야 한다.
디귿, 무기고 및 탄약고는 단층에 설치하고 환기, 방습, 방화 및 총가 등의 시설을 하여야 한다. 리을, 탄약고는 무기고와 떨어진 곳에 설치하고 그 위치는 사무실이나 그 밖에 여러 사람을 수용하거나 여러 사람이 오고 가는 시설로부터 격리되어야 한다. 미음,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 잠금 장치를 하고 열쇠는 관리 책임자가 보관하되 근무시간 이후에는 숙직 책임자에게 인계하여 보관시켜야 한다. 비읍, 청원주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매월 무기와 탄약의 관리 실태를 파악하여 다음 달 삼 일까지 관할 경찰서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시옷, 청원주는 대여받은 무기와 탄약의 분실, 도난, 피탈 또는 훼손 등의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유를 관할 경찰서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이응, 청원주는 무기와 탄약이 분실, 도난, 피탈 또는 훼손되었을 때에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전액을 배상하여야 한다. 다만 전시, 사변, 천재지변이나 그 밖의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다고 지방경찰청장이 인정하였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다음 이. 무기와 탄약의 출납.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은 청원주가 청원경찰에게 무기와 탄약을 출납하려는 경우에는 다음에 따라야 한다. 다만 관할 경찰서장의 지시에 따라 아래의 니은에 따른 탄약의 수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고 무기와 탄약의 출납을 중지할 수 있으며 무기와 탄약을 회수하여 집중관리할 수 있다. 기역, 무기와 탄약을 출납하였을 때에는 무기 탄약 출납부에 그 출납사항을 기록하여야 한다. 니은, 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열다섯 발 이내, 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일곱 발 이내로 출납하여야 한다. 이 경우 생산된 후 오래된 탄약을 우선하여 출납하여야 한다. 네, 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열다섯 발 이내, 그리고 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일곱 발 이내의 탄약의 이 수를 관할 경찰서장의 지시에 따라 뭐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디귿, 청원경찰에게 지급한 무기와 탄약은 매주 일 회 이상 손질하게 하여야 한다. 리을, 수리가 필요한 무기가 있을 때에는 그 목록과 무기장비 운영카드를 첨부하여 관할 경찰서장에게 수리를 요청할 수 있다. 다음 삼. 무기와 탄약의 지급금지. 청원주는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청원경찰에게 무기와 탄약을 지급해서는 아니되며 지급한 무기와 탄약은 회수하여야 한다. 네, 이 부분 화면 보시면서 핵심 두 문자 키워드 보시고 가겠습니다. 네, 무기와 탄약의 지급금지는 형사, 불주, 변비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이게 무엇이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역, 직무상 비위로 징계 대상이 된 사람. 비위할 때 비자가 변비의 비자입니다.
니은, 형사사건으로 조사 대상이 된 사람. 형사사건의 형자가 형사의 형자입니다. 디귿, 사의를 밝힌 사람. 사의 할 때 사자가 형사의 사자입니다. 리을, 평소에 불평이 심하고 염세적인 사람. 불평할 때 불자가 불주의 불입니다. 미음, 주벽이 심한 사람. 주벽할 때 주자가 불주할 때 주자입니다. 비읍, 변태적 성벽이 있는 사람. 변태적 할 때 변자가 변비의 변자입니다. 해서 예, 무기와 탄약의 지급금지는 핵심 두 문자 키워드 형사, 불주, 변비 이거 하나면 한 큐에 끝이 납니다. 네, 이거를 외울 때는 우리 형사님들이, 예, 형사님들이 불철주야, 예, 밤낮을 가리지 않고 범인을 찾으러 이렇게 막 돌아다니시고 막 이렇게 일하시느라 안타깝지만 뭐 변비에 걸리셨다 뭐 이렇게 좀 안타까운데, 혹시 이제 고생하시는 형사님들 들으셔도 어, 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조금이나마 외우기 쉽고 도움이 되게 이미지를 좀 그리기 위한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좀 더 직관적이거나 외우기 쉬운 뭐 스토리가 있다면 그걸로 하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고생하시는 훌륭한 형사님들이 불철주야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안타깝게도 그러다 보니까 뭐 변비에 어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은 예, 무기와 탄약의 지급금지의 핵심 두 문자 키워드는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 불철, 주야, 불주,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삼. 청원경찰의 무기관리 수칙. 청원주로부터 무기와 탄약을 지급받은 청원경찰은 다음의 사항을 준수하여야 한다. 일. 무기를 지급받거나 반납할 때 또는 인계인수할 때에는 반드시 앞에 총 자세에서 검사총을 하여야 한다. 이. 무기와 탄약을 지급받았을 때에는 별도의 지시가 없으면 무기와 탄약을 분리하여 휴대하여야 하며, 소총은 우로 어깨 걸어총의 자세를 유지하고 권총은 권총집에 넣어 총의 자세를 유지하여야 한다. 삼. 지급받은 무기는 다른 사람에게 보관 또는 휴대하게 할 수 없으며 손질을 의뢰할 수 없다. 사. 무기를 손질하거나 조작할 때에는 반드시 총구를 공중으로 향하게 하여야 한다. 오. 무기와 탄약을 반납할 때에는 손질을 철저히 하여야 한다. 육. 근무시간 이후에는 무기와 탄약을 청원주에게 반납하거나 교대 근무자에게 인계하여야 한다. 제삼 장 청원경찰의 경비 제복 무기는 최근 육 개년간 총 스물여섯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 장의 내용과 함께 제삼 장 청원경찰의 경비 제복 무기는 청원경찰법상의 어떤 어, 두꺼운 몸통이라고 해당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꼼꼼히 공부하셔서 제삼 장 청원경찰의 경비 제복 무기에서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모든 문제를 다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청원경찰에서 남은 부분은 보칙과 벌칙 이 두 부분이 남았습니다. 다행히도 이 보칙과 벌칙 모두 양이 많지는 않아서 여러분께 부담이 조금 덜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으니 끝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